자, 밥이 다 돼가고 있고, 오늘의 요리는 또 해봐야죠. 간단합니다. 간단해. 네. 일단 마늘을 으깨고, 오늘은 이거 하나 더 할까? 오늘 호박전을 하나 할까? 애호박전을 할까? 아, 오늘은 콩나물찜. 콩나물찜. 양념이 어제 그 두부 조림한 거랑 비슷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조선간장으로만. 생선이 안 들어갑니다. 생선이. 어제는 생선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네. 어제는 멸치, 생선이 많이 들어갔는데 오늘은 생선이 안 들어가요. 파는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 슉. 콩나물이니까 길게. 콩나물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길게. 그래서 콩나물을 때려 넣고, 콩나물 때려 넣고. 너무 많은데? 콩나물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하지? 양파는 반절만 쓰겠습니다. 여기에는 양파는 반절만 들어가면 돼요. 뭐든지 적당히 들어가야 되잖아요. 적당히. 그래서 양파는 반절만. 파는 이거 더 넣어야겠다. 또 파란 빛이 없으면은 이 색깔도 적당히가 중요하잖아요. 적당히. 적당히 좀 해라. 이렇게 색깔도 맞춰줘야 되니까.
적당히 해라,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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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 적당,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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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이건 조선간장. 조선간장은 상당히 짜죠. 얼마만큼 그게 됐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적당히 이렇게 뭐든지 적당히 넣어야 돼요. 적당히. 아, 이거 좀 덜 들어갔어. 좀 덜 들어갔어. 이렇게 손을 한번 씻고, 손을 잘 닦아야지. 장갑이 안 들어가. 이렇게 하면 적당히, 적당히. 너는 저리 가고. 이거에 비해서 이게 작죠. 근데 이게 저 옹기 솥이 제일 큰 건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제일 큰 건데, 대중소가 있거든요. 대중소가 있는데 제일 큰 건데도 작아요. 근데 이것을 수북하니 얹어 놓고 해도 폭 줄어버리니까, 예. 잘 섞어가지고. 아, 콩나물은 2,000원어치입니다. 콩나물은 2,000원어치. 그래서 적당히 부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순을 죽여야 돼요. 여기에서 순을 한번 죽이면서 비벼줘요. 그래야지 이제 간이 잘 배거든요. 이게 밑에서만 하려고 하면, 끓이면서 하려고 하면은 간이 잘 안 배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 한번 딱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보세요. 아까보다 순이 상당히 죽었죠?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합니다. 넣어요. 여기다 넣어요. 근데 잘 눌러서 넣어야 돼. 이게 한번 끓이면 양이 엄청 줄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다 안 들어가면 이게 국물이 또 그렇게 맛있어요. 국물이. 어제는 멸치 국물, 오늘은 콩나물 국물. 딱 이렇게 끝. 끝. 끝인데 이렇게 하면 너무 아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놓고 딱 끓이면은 끝나고, 이건 끝났어. 이건 끝났어. 근데 왠지 좀 아쉬운 것 같아. 이것만 하기에는 좀 아쉬우니까 뭘 하나 더 해야겠다. 달걀말이를 그냥 간단하게 파만 넣고, 오늘은 간단하게 파만 넣고 달걀말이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만 넣고 달걀말이.
파를 잘게 썰어가지고, 막 튀네. 튀지마. 나는 튀는 게 싫단 말이야. 튀는 게 싫은데 맨날 튀어. 아, 정말 왜 그런지 몰라. 제가 좀 너무 귀여워서 튀는 것 같아요. 나이가 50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귀엽다는 소리를 들으니 이거 참. 근데 그게 사실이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진실은 비껴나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달걀말이 할 준비를 딱 끝내놓고 이제 진서를 데리러 갔다 오면 돼요. 달걀말이 준비를 끝내놓고 진서를 데리러 갔다 와가지고 올림픽대로 휘청거리게 만든 주옥 같은 대사들. 또 한때는 이 손을 잡고 이건 콩나물찜이었습니다. 안녕.